안녕하세요. 더좋은집 박정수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이억 후반대에 백삼십팔 평이라는 널찍한 알땅 면적을 쓰고 있고요. 여기에 배산임수 지형까지 갖추고 있는 신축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기도 여주시 점동면 사곡리입니다. 오늘 현장은 제가 지난번에도 나와서 옆에 있는 이 층 집을 한번 소개해 드렸었는데요. 어, 그 당시에 이 단층주택이 건축 중에 있었는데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현장 제가 앞서 소개해 드렸듯이 배산임수 지형을 잘 갖추고 있기 때문에 주택 앞쪽으로는 하천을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주택 뒤로는 나지막한 이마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매물 정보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우선 분양가 이억 구천만 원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대지는 전용 면적으로 백삼십팔 평 사용하고 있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쓸 수 있는 구거가 상당히 넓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건축 면적은 이십오 점 육 평짜리 경량 철골조 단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침실 두 개와 욕실 두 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현장에 대한 입지 정보 잠시 후에 나오는 매물 정보랑 참고 부탁드리고요. 저는 바로 외부로 나가서 도로부터 살펴보고 돌아보도록 할게요. 같이 가보시죠. 오늘 현장에 도로로 나와봤습니다. 가지도로 아스팔트로 깔끔하게 포장이 되어 있는 오 미터 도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메인 이 차선까지는 약 삼십 미터만 나가시면 바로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앞쪽에 원래 이제 저희가 흔히 고물상이라고 하죠. 좀 보기 싫은 시설이 하나 있었는데 이번에 완벽하게 철거가 됐어요. 그래서 조금 더 쾌적한 전원 단지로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주택은 앞라인 쪽에서도 입구 쪽에 있는 가장자리 세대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옆에 지금 주택이 들어와 있지는 않지만 이 이웃집 말고는 이 옆에는 주택이 없어서 프라이빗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주택이에요. 그래서 이 점은 꼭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앞에 있는 이 땅부터가 이제 우리 집 땅이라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 옆에는 펜스를 쭉 쳐드릴 거고 이 공간 주차 공간 쓰신다고 하면은 차량 두 대는 넉넉하게 주차할 수 있는 주차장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주택 후면부 쪽에 이렇게 부동수전이 들어가 있는데, 자, 요 끝에서부터 양생이 조금 덜 됐거든요. 제가 들어가 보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앞에 여기 부동수전도 깔끔하게 마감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앞에서 간단한 물세차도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 너머에 이 옆에도 한 여덟 평 정도 옆마당이 있어서 저기도 만약에 필요하시면은 추가적인 증축이 가능합니다. 건폐율이 한 두 평 정도는 남아 있어요. 그리고 뒤쪽에도 문이 하나 보이실 건데요. 자, 여기는 이제 외부에 보일러실을 빼놨기 때문에 오늘의 기반 시설이 이제 기름 보일러긴 하지만 집에 누가 없어도 이렇게 알아서 와서 기름을 채워 놓을 수 있게끔 구성을 잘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보일러 소음도 들어오지 않는다는 그런 장점도 잘 갖추고 있고요. 정화조는 뒤쪽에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주택 후면부 쪽에 있는 저 창들은 욕실창 두 개와 주방창이기 때문에 이렇게 침실에서 뭐 정화조 기둥이 보이거나 뭐 혹시라도 냄새가 올라올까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볼 건데요. 자, 집으로 들어가는 전실이 건물 측면부에 있고 저는 여기 데크를 따라서 앞마당으로 가볼 거예요.
자, 이렇게 쭉 따라 들어오시면은 자, 마당이 상당히 넓습니다. 여기가 알땅으로만 백삼십팔 평이에요. 그래서 땅은 상당히 넉넉하게 잘 쓸 수가 있고요. 우선 앞에 막힘없는 전망이 굉장히 인상적인 것 같습니다. 앞에 바로 하천이 있는데, 자, 여기서는 강이 보이는데 아마 카메라 위치에서는 보이시지는 않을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오셔가지고 이 집 앞쪽에다가 이렇게 정자 같은 거 하나 갖다 놓고 여기 둘러 앉아서 이렇게 강도 쭉 바라보면서 뭐 고기도 구워 드시고 뭐 담소도 나누시고 이렇게 티타임도 나눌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하나의 특징이 있는데, 자, 좀 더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이 앞쪽에 법면이 좀 위험할까봐 이격을 상당히 넓게 해주셨어요. 제가 보니까 한 최소 오 미터 폭은 넓게 빼주셨는데 이 중간에 혹시라도 흙이 내려갈까봐 배수구까지 마련을 해주셨고요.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쪽대문도 하나 옆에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텃밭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이 구거 공간을 이웃집이랑 싸울까봐 이 옆에도 이제 나무를 심어가지고 어느 정도 이렇게 경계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사이좋게 이렇게 구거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구거가 또 있습니다. 자, 바로 여기 왼쪽에 있는 이 공간인데요. 여기도 공간이 상당히 넉넉하죠. 딱 이 집만 쓸 수 있는 공간이에요. 빨리 나오셔 선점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앞쪽에 있는 데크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여기 앞에 있는 타일이 구백에 오백짜리 타일이에요. 근데 요렇게만 다섯 장, 그리고 옆으로만 열 장 이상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 지금 길이가 한 십일 미터 넘게 들어가 있고요. 이 폭도 이 점 오 미터 가까이 되기 때문에 이 앞에 있는 데크 공간 상당히 넉넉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있는 이 창이 이제 거실 창이고요. 옆에 있는 요 창은 이제 침실에서 진출을 할 수 있는 그런 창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반려동물 키우신 분들은 밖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배변 활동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형성을 잘 해주셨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건축물 외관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 경량 철골조 단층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외부 마감재는 튼튼한 세라믹 사이딩과 지붕 마감재 징크 이렇게 두 가지를 잘 사용해 주셨고요. 어, 코너석도 세라믹 사이딩으로 비용을 아끼지 않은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겠네요. 자, 이제 옆마당을 통해서 주택 안쪽으로 한번 쭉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은 건물 측면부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차하시고 바로 들어오기 좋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방화문 같은 경우에는 결로에 강한 복합 수지도어로 되어 있고요. 디지털 도어락이랑 비디오폰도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전실 들어오시면은 화면상 오른쪽으로 긴문 신발장이 세 칸 들어가 있는데, 자, 약간 기역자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쪽까지 이렇게 깊숙하게 구성을 해주셨어요. 대신 신발장이 좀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반대편에 이 공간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벤치형 수납장 하나 배치를 해 놓으시고 사용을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는 스틸 프레임 삼 인동 중문 들어가 있고요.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공간 소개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오늘 주택 건축 면적 이십오 점 육 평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자마자 공용 욕실과 작은 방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이제 쭉 들어가 보시면은 우선 이제 화면상 좌측으로 주방이 자리 잡고 있고요. 이제 반대쪽으로 돌아보시면은 거실이 자리 잡고 있는 엘디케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창 기준으로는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방문한 시간이 오전 열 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해가 좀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이제 점심시간이 지나면은 안쪽까지 해가 깊숙이 들어치는 그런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위쪽에는 삼성 제품의 시스템 냉난방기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어 이제 여름철에 에어컨뿐만 아니라 겨울에 난방기도 틀 수 있기 때문에 난방비를 절약할 수 있는 그런 옵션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창호는 미국식 슬라이드 도어 시스템 삼중유리 창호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강마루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 천정부에도 실링 팬 하나 시공이 잘 되어 있는데 이 둘레에는 이제 우물형 천정으로 간접 조명까지 예쁘게 잘 넣으셨어요. 그리고 이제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자, 이쪽만 사용을 해주셔야 되는데 어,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 소파가 이 반대쪽에 있으니까 이웃에 이 시야 간섭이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프라이빗하게 쓸 수 있게 만들어 주셨고요. 자, 템바보드로 시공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둘레에는 간접 조명 마찬가지로 넣으셨고, 앞쪽에 있는 이런 이제 티비장이나 이 뒤쪽에 있는 소파, 하다못해 이런 장식품들 원하시면은 전부 다 포함되는 옵션으로 이제 무상으로 드릴 거예요. 그래서 필요하시면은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전에 이 뒤쪽에 이렇게 장식장 넣었을 때, 자, 여기 호불호가 강했는데 막상 이렇게 장식을 올려놓으니까 너무 예쁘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장식품들 많으신 분들이나 취미 갖고 계신 분들은 오히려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옵션까지 잘 선택이 되어 있네요. 자, 이제 반대로 돌아서 주방 보여드릴게요. 자, 주방 폭도 거실과 마찬가지로 넉넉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우선 아일랜드가 이 미터짜리가 들어가 있는데 식탁 대용으로 쓸 수가 있어요. 앞쪽에다가 의자만 갖다 놓고 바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대면용으로 쓸 수 있는 일 구짜리 전기 쿡탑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골요리 같은 거 이렇게 끓여 드시면서 식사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쓸 수가 있겠네요. 자, 이제 안쪽부터 한번 볼게요. 우선 냉장고 수납장 한 칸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 깊이가 상당히 깊거든요. 어, 저희가 이게 키친핀 말고 뭐 매직 스페이스 들어가는 용량 큰 냉장고 있잖아요. 그런 냉장고도 이렇게 딱 넣었을 때 앞에 튀어나오지 않게 깔끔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냉장고 수납장 볼 수가 있겠고요. 그 옆으로는 레인지랑 밥솥 놓을 수 있는 키 큰 수납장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도 조리할 수 있는 조리대 공간 아주 넉넉하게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뒤쪽에 있는 콘센트 이용하셔가지고 커피포트를 비롯한 여러 주방 가전들 배치하시기 좋게 잘 만들어 주셨고요. 뒤쪽으로는 주방창이 굉장히 와이드하게 들어가 있어서 답답함이 없게 구성을 잘 해주셨습니다. 아마 이제 뒤에 집이 들어올 거거든요. 그러면 뒷집 차경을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형성이 될 것 같습니다. 상하부장도 화이트톤으로 깔끔하게 배치 잘 해주셨네요. 자, 가운데 그리고 수전 들어가 있고요. 이제 반대로 돌아서 안쪽 보시면은, 자, 여기는 이제 삼 구짜리 전기 쿡탑 들어가 있고, 이 안쪽에 수납장이 빼곡하게 잘 들어가 있고, 이 폭이 상당히 넉넉해서 어, 주방 쓰실 때는 좀 시원시원한 동선이 잘 나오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 다용도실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은 화면상 오른쪽에 수전이 보이실 거예요. 자, 이 공간에다가 뭐 세탁기랑 건조기도 나란히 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요건 티비장인데 앞에 나와 있는 거 제가 잠깐 치워놓은 겁니다. 그래서 요건 참고를 해주시고, 그리고 냉장고 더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뒤쪽에 콘센트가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안쪽에다가 추가적인 김치 냉장고를 비롯한 기타 주방 가전들도 충분히 배치가 가능한 그런 공간으로 형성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에 마스터룸이 있는데 제가 안방을 먼저 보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안방 사이즈도 넉넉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우선 앞쪽에 있는 요 침대가 퀸 사이즈 침대입니다. 그래서 크기는 가늠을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위쪽에 메인 조명도 들어가 있고 시스템 냉난방기 마찬가지로 한 대 들어가 있고, 자, 옆에 스위치 하나 있죠. 제가 아까 켜보니까 옆에 있는 이 간접 조명 스위치더라고요. 그래서 밤에 메인 조명 꺼놓고 요 간접 조명 켜놓다가 이게 누워있을 때 일부러 또 불 끄러 이동하시기 불편하시잖아요. 그럴 때는 뒤쪽에 있는 스위치만 한번 딱 눌러서 바로 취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선은 편하게 구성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이 옆쪽에 드레스룸이 있어요. 자, 슬라이드 도어로 문 만들어 주셨고, 뒤쪽에는 또 이제 빛이 잘 들어오라고 이렇게 채광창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따 오후가 되면은 여기도 안쪽까지 해가 쭉 들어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붙박이장을 할까 건축주분이 고민을 많이 하셨는데, 자, 우선 시스템 행거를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만약에 꼭 필요하다시는 분들은 얘기해 주시면 저희가 잘 협의를 해드릴 거고요. 이런 식으로 대일옷을 비롯한 기타 의류들 이 공간에 보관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폭은 넉넉하게 잘 나와 있어서 옆에다가 조그만 화장대 같은 것만 하나 갖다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곳이 안방이기 때문에 안쪽에 부부 욕실이 있어요. 어, 크기는 넉넉한데 아쉬운 점이 어, 샤워대를 별도로 설치를 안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이 핸드 샤워기 사용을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대신 이 옆쪽에 공간이 조금 여백이 있어서 이 옆에다가 샤워기를 바꿔놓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대신 이 안쪽에 공간이 넉넉하니까 여기는 이동식 욕조 같은 거 하나 배치해 놓고 쓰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안방까지 보여드렸고, 반대로 돌아가서 자, 전실 앞쪽에 작은 방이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 먼저 보여드릴게요. 어, 작은 방인데 방 크기 상당히 넉넉해요. 왜냐면은 이 안쪽에 붙박이장이 있음에도 공간이 이만큼 나오는 거거든요. 저희가 사이즈를 측정할 때 이 붙박이장 앞에서부터 사이즈를 잽니다. 그래서 위에 나온 사이즈는 이렇게 잰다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남사양으로 전창이 들어가 있고 외부로 진출입이 가능한 구조로 들어가 있어서 어, 굳이 밖으로 돌아서 나가지 않고 이 방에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편리한 동선까지 잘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시스템 냉난방기 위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헤드월에도 간접 조명 넣으셨기 때문에 은은한 이런 침실부 만나볼 수가 있겠네요. 자, 어느덧 마지막 공간 공용 욕실 보여드릴게요. 아, 욕실 들어가기 전에 여기도 보여드릴게요. 자, 깨알같이 여기도 장식품 넣으셨는데 너무 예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동해 볼게요. 공용 욕실은 전실 들어오셔서 바로 만나볼 수가 있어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보는 욕실 구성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안쪽에는 흑경유리 파티션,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 들어가 있고요. 환풍기를 비롯해서 환기창도 하나 설치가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선반대도 꼼꼼하게 배치해 주셨고요. 거울형 수납장이랑 변기 옆으로는 이제 스프레이 샤워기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청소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네요.
네, 이렇게 오늘 경기도 여주시 점동면 사곡리에 위치한 신축 단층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가성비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 대지 면적도 상당히 넉넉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침실이 두 개라 조금 아쉬울 수는 있지만 구조도 상당히 시원시원하게 잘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특히나 주택 앞쪽으로 막힘없는 이 전망과 하천뷰가 굉장히 예술인 것 같고요. 이억 후반대에 이렇게 다시는 만나보기 힘든 그런 매물인 것 같습니다. 오늘 현장의 입지는 청안리 메인 시내 인프라 사용하고 있는데요. 어, 차량으로 한 십 분 정도 걸려요. 그곳에는 마트를 비롯한 초중고와 기타 관공서 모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도 어느 정도 잘 형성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어, 아직 마감적이긴 하지만 같은 가격에 옆에 다른 모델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셔서 두루두루 한번 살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내용은 영상 더보기 잘 기재가 되어 있고요. 다른 궁금하신 사항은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더 좋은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